상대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고 눈빛이 날카롭게 변할 때 당신은 움츠러들며 순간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세요. 정말 당신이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당신을 지배하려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욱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대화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더 이상 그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 말이죠. 지난주 상담을 받으러 온 한 여성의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그녀의 이름은 민정입니다. 민정은 직장에서 유독 한 상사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사는 작은 실수에도 버럭 화를 내고 회의 중에도 언성을 높이며 직원들을 다그쳤죠. 민정은 그 상사 앞에서만 서면 긴장됐고 어떤 말이든 조심스럽게 해야 했습니다. 혹여라도 그가 기분이 나빠질까봐 자신의 의견조차 제대로 말하지 못한 채 늘 조용히 참고 넘어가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사소한 일로 또다시 상사의 분노가 터졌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돼? 대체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는 책상을 내리치며 민정을 향해 소리를 질렀죠. 그 순간 민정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늘 참아왔던 감정이 차오르며 속에서 억울함이 터져나왔죠. 하지만 그는 부하 직원인 자신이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고개만 끄덕이며 자리를 지키는 모습을 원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날 민정은 평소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죠. 팀장님, 지금 저를 존중하지 않는 말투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 의견을 들어보시겠어요? 상사의 얼굴이 순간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민정이 평소와 다르게 반응했기 때문이죠. 이 한마디가 바로 핵심입니다. 욱하는 사람들에게 맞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들의 감정적인 반응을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5가지 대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욱하는 사람들에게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올바른 태도를 갖춘다면 그들이 더 이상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겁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욱하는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주도권을 가져오는 첫 번째 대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집중하라. 욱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 상대에게 죄책감을 심어주려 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너 때문에 화나는 거야. 이런 실수를 하면 당연히 내가 화를 내야지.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내가 뭔가 잘못했나? 하고 위축됩니다. 그들이 내는 감정적인 반응을 마치 내가 통제해야 하는 문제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화를 내는 것은 그 사람의 감정 조절 문제이지 내 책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정우는 동료 직원인 경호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맡은 부분이 있었고 정우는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기한을 하루 앞두고 경호가 정우에게 와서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정우 씨, 대체 이게 뭐야? 이 자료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이거 다시 다 해야겠네. 경호는 목소리를 높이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출했죠. 정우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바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호 씨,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말씀해 주세요. 이 말 한마디에 경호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막연한 불만과 감정으로 화를 낸 것이지 정말로 문제를 짚고 해결하려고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정우가 다시 한번 반복했습니다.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제가 수정하면 되니까요. 경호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말을 돌렸습니다. 결국 정우가 만든 자료는 큰 문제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죠. 여기서 핵심은 감정이 아니라 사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화를 내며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 그 감정을 고스란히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대화법을 활용하면 상대는 더 이상 감정적으로 몰아붙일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당신이 주눅들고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신이 차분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하면 그들은 오히려 당황하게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상대가 언성을 높일 때 어떻게 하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지 효과적인 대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감정을 되돌려주는 거울 화법을 사용하라. 욱하는 사람들은 감정을 앞세워 상대를 압도하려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화난 감정을 일방적으로 던져놓고 당신이 거기에 휩쓸리기를 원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거울 화법이라고 합니다. 상대가 보인 감정을 그대로 되돌려주면서 그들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대화법이죠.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지수는 고객 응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고객이 전화를 걸어 화를 내며 말을 쏟아냈죠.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엉망으로 일을 하면 어떡합니까? 이런 서비스 처음 봤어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상대의 감정에 끌려가면서 불필요한 사과를 하거나 당황해서 우왕좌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수는 다르게 대응했습니다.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많이 화가 나신 것 같네요. 무엇이 가장 불편하셨는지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상대의 감정을 되풀이해서 말하며 그 감정을 상대가 스스로 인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고객은 잠시 말을 멈추더니 조금 더 차분한 목소리로 자신의 불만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순간 그 감정이 누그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화라는 감정은 상대가 예상치 못한 차분한 반응을 보일 때 그 힘을 잃게 되죠. 거울 화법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상대의 감정을 그대로 되돌려주며 말한다. 지금 많이 답답하신 것 같네요. 화가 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둘째, 감정이 아니라 해결책으로 유도한다. 어떤 점이 가장 불편하셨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셋째, 차분한 톤을 유지하며 상대의 감정을 흡수하지 않는다. 당신이 상대의 화난 감정에 같이 휘둘리지 않는 순간 그들은 오히려 자신이 감정을 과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욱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감정적인 반응이 상대에게 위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 기대하지만 차분하게 되돌려주는 반응이 오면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바뀌기 때문이죠. 다음 파트에서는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과 그 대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욱하는 사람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과 효과적인 대처법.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우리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그들의 화를 더욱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첫째, 진정하세요. 이 말은 오히려 불을 지피는 역할을 합니다.
화를 내는 사람에게 진정하세요 라고 말하면 그들은 이렇게 반응하죠. 내가 지금 흥분했다고? 진정할 수 있는 상황이면 진작했겠지. 그들에게 이 말은 마치 내 감정은 불합리하다고 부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 결과 화는 더 커질 수밖에 없죠. 둘째, 그게 뭐 그렇게 큰일이에요? 이 말은 상대의 감정을 무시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설령 우리가 보기엔 사소한 문제라도 그들에게는 감정을 폭발시킬 만큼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상대는 더 강하게 반발합니다. 셋째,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이 질문은 상대를 비난하는 뉘앙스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내 감정을 정당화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면서 더욱 감정적으로 반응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이제 욱하는 사람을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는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는 문장을 사용하세요. 지금 많이 속상하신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면 누구라도 기분이 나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내 감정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그 순간 불필요한 감정적 대응을 줄이게 되죠. 둘째, 상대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방법이 있을까요? 어떤 부분이 가장 불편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감정적으로 격양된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화를 내는 대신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이죠. 셋째, 상대의 말투와 톤을 거울처럼 반영하세요. 예를 들어 상대가 도대체 왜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라고 날카롭게 말하면 침착한 목소리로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신 거군요 라고 되돌려주는 겁니다. 이 방식은 상대의 감정을 거울처럼 비춰주면서 그들이 자신의 태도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은 악화될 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논리적으로 대화를 유도하면 놀랍도록 쉽게 분위기가 바뀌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욱하는 사람에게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고 당당하게 대응하는 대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욱하는 사람에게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는 법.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그들의 감정적인 흐름에 휘말리는 것입니다. 그들은 강한 감정을 앞세워 대화의 흐름을 자기 쪽으로 몰고 가려 합니다.
이때 우리가 휘둘리면 결국 그들의 감정에 끌려다니게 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고 당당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첫째, 침묵의 힘을 활용하라. 욱하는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당황해서 서둘러 반응하길 기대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쉽게 반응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민수는 거래처 담당자인 승현과 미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승현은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죠. 아니, 이 계약 조건이 말이 돼요? 이렇게 진행하면 우리 쪽 손해가 크잖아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즉각적으로 변명하거나 서둘러 해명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민수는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상대를 바라보며 잠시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승현은 처음에는 계속 강한 어조로 말했지만 민수가 아무 반응 없이 조용히 기다리자 점점 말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스스로 감정을 추스르고 이성적으로 대화를 이어가게 되었죠. 침묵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상대가 감정적으로 나올 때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잠시 침묵하면 그들은 자신이 너무 흥분했나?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둘째, 질문을 활용해 주도권을 되찾아라. 욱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기 감정을 쏟아내는 데 집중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논리적인 질문을 던지면 그들은 순간적으로 흐름을 놓치게 되죠. 예를 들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결정이에요 라고 화를 내는 사람에게 바로 반박하는 대신 어떤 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질문을 던지면 그들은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논리적으로 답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이건 정말 형편없는 서비스예요 라고 말하는 고객에게 어떤 점이 가장 불편하셨나요? 라고 묻는다면 상대는 막연한 불만에서 구체적인 문제로 초점을 옮기게 됩니다. 셋째, 같은 말 반복하기 기술을 사용하라. 욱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논리적인 근거 없이 반복적으로 불만을 제기합니다. 이럴 때는 그들의 말을 그대로 반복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이 자료 왜 이렇게 늦게 줬어요? 라고 화를 내면 우리는 보통 당황해서 서둘러 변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응하면 어떨까요? 이 자료가 늦게 전달돼서 걱정되셨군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자신이 감정을 앞세웠다는 걸 깨닫고 자연스럽게 톤을 낮추게 됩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면 상대는 자신의 말과 감정을 객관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 결과 대화의 흐름이 감정에서 논리로 바뀌게 되죠. 욱하는 사람에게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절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침묵과 질문, 그리고 반복 화법을 활용하면 놀라울 정도로 쉽게 흐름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한 방에 정리하는 결정적인 한마디를 어떻게 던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욱하는 사람을 한 방에 정리하는 결정적인 한마디. 우리는 살면서 욱하는 사람들을 수도 없이 만나게 됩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상사, 고객, 심지어 낯선 사람까지도 순간적으로 화를 내며 감정을 쏟아내죠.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하게 되고 결국 상대에게 끌려다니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적절한 한마디만 던질 수 있다면 그들의 감정을 한 번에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의 화를 객관적인 사실로 돌려라. 욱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내는 화에 대한 정당성을 강조하려 합니다. 이럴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뿐이죠. 예를 들어 마트에서 줄을 서 있는데 뒤에서 한 사람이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아니, 뭐 이렇게 계산이 느려. 시간이 남아돌아요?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과를 하거나 화난 사람을 피하려 하거나 혹은 맞받아치며 감정 싸움을 벌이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지금 계산이 오래 걸려서 답답하신 거군요. 이 말의 핵심은 상대의 화를 감정이 아니라 객관적인 상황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상대는 처음에는 화를 더 내려다가도 자신의 감정이 정당한지 돌아보게 됩니다. 결국 스스로 흥분을 가라앉히죠. 둘째, 논리적 모순을 짚어라. 욱하는 사람들은 흔히 감정에 휩쓸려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주장을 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팀장이 화를 내며 말합니다. 왜 보고서가 아직도 안 올라왔어? 이거 중요하다니까. 이때 만약 보고서 마감 기한이 아직 남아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팀장님, 보고서 마감일이 내일인데 혹시 오늘까지 필요하셨던 건가요? 이 한마디를 들으면 상대는 순간적으로 멈칫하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이 사실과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되니까요. 이처럼 상대가 감정적으로 몰아붙일 때 논리적인 질문을 던지면 그들의 흥분은 쉽게 가라앉습니다. 셋째, 예상 밖의 반응으로 흐름을 바꿔라. 욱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화에 대해 상대가 당황하거나 변명하거나 혹은 맞서 싸울 것이라 예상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기대를 완전히 깨는 반응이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한번 이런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길거리에서 누군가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앞을 안 보고 다녀요? 사람한테 부딪히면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야? 보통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사과를 하거나 맞받아치며 싸우거나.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오늘 기분 안 좋으신가 봐요. 괜찮으세요? 이 반응을 들은 사람은 순간적으로 멈칫하게 됩니다. 자신이 공격적인 태도를 취했는데 상대가 예상 밖의 친절한 반응을 보이면 화가 무색해지죠. 이 방법은 감정을 가라앉히고 상황을 유연하게 풀어나가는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넷째, 대화를 끝내는 한마디를 준비하라. 욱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계속 말을 하면 상대가 대응할 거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단 한마디로 대화를 마무리해버린다면? 예를 들어 상사가 불필요한 잔소리를 길게 늘어놓을 때, 부모님이 감정적으로 꾸짖을 때, 혹은 누군가가 억지를 부릴 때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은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더 이상의 논쟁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상대는 더 이상 화를 낼 이유를 잃게 되고 상황이 자연스럽게 종료되죠. 욱하는 사람을 상대할 때 우리는 쉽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이겨내고 객관적인 사실로 돌리거나 논리적인 질문을 던지거나 예상 밖의 반응을 보이거나 대화를 단 한마디로 끝내면 우리는 상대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에서는 오늘 다룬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욱하는 사람을 대하는 가장 효과적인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욱하는 사람을 대하는 가장 효과적인 태도. 오늘 우리는 욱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들의 감정적인 공격에 휘둘리지 않고 냉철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웠죠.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욱하는 사람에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라. 그들은 감정을 무기로 삼아 상대를 위축시키고 주도권을 가져가려 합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그들의 계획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하지만 침착한 태도로 일관하면 그들은 오히려 당황하게 되죠. 둘째, 침묵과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하라. 상대가 화를 낼 때 우리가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잠시 침묵하며 기다리면 그들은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을 객관적인 사실로 돌리면 더 이상 감정적으로 밀어붙이기 어려워지죠. 셋째, 논리적인 질문을 던져라. 욱하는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감정적으로 몰아붙이면 상대가 쉽게 굴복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차분한 목소리로 어떤 점이 그렇게 문제인가요? 구체적으로 어떤 해결책을 원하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그들은 순간적으로 주춤하게 됩니다. 논리적인 사고로 돌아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넷째, 예상 밖의 반응으로 흐름을 바꿔라. 화난 사람에게 오늘 기분이 안 좋으신가 보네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들은 오히려 당황합니다. 자신의 화가 의미 없게 느껴지고 대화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달라지죠. 다섯째, 대화를 끝내는 한마디를 준비하라. 욱하는 사람들은 상대가 계속 반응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짧고 단호한 한마디로 마무리하면 그들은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갈 명분을 잃게 되죠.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욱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스트레스를 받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하곤 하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침착한 태도로 일관하고 논리적인 질문을 던지며 객관적인 시선으로 상대를 바라보면 그들은 더 이상 우리를 흔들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욱하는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마세요. 오히려 우리가 대화의 흐름을 주도하면서 더 이상 감정적인 싸움에 휘말리지 않는 현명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혹시 욱하는 사람을 상대하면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그리고 오늘 배운 방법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유익한 방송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혜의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